이천이십육 시즌을 앞둔 지금 삼성 라이온즈 외야수 김성윤의 이름이 다시 중심에 섰다. 이천이십오 시즌 그는 분명 리그를 흔들었다. 타율 상위권을 넘어 타율 일 위 경쟁까지 끌어올린 존재였다. 작은 체구, 빠른 발, 정교한 타격. 김성윤은 삼성 타선의 속도를 바꿨다. 그러나 질문은 여기서 시작된다. 이 활약은 일시적인 폭발이었을까? 아니면 리그를 대표할 외야수의 출발점이었을까? 단 한 시즌의 성과만으로 S급이라는 평가를 내려도 되는가? 이천이십육 시즌은 그 답을 요구하고 있다. 이천이십오 시즌은 김성윤이라는 이름을 리그 전체에 각인시킨 해였다. 김성윤은 이천이십오 시즌 초반부터 케이비오 리그에서 가장 뜨거운 외야수로 떠올랐다. 타율 상위권을 넘어 타율 일 위를 장기간 유지하며 삼성 라이온즈 타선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다. 작은 체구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콘택트 능력과 빠른 발을 앞세워 출루와 득점을 동시에 책임졌다. 상대 배터리에게 끊임없는 압박을 주는 플레이는 경기 흐름을 바꾸는 요소로 작용했다. 단타 하나가 곧 득점 찬스로 이어지는 장면이 반복되며 팀 공격의 속도가 달라졌다. 삼성 외야에서 김성윤의 존재감은 기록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공격에서 활력을 불어넣었고 수비에서는 넓은 범위를 커버하며 안정감을 더했다. 이 시즌은 김성윤 개인 커리어에서 가장 완성도 높은 성과였다. 동시에 케이비오 리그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시즌이었다. 단 한 번의 폭발적인 시즌만으로 S급 외야수라는 평가를 내리기에는 여전히 질문이 남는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S급이라는 단어는 매우 무거운 의미를 가진다. 장기간의 꾸준함과 시즌 완주 능력이 전제 조건이 된다. 김성윤의 이천이십오 시즌 이전 기록을 돌아보면 완벽한 상승 곡선이라 보기 어렵다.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부상과 부진이 동시에 찾아왔다. 출전 경기 수가 줄었고 타격 리듬도 자주 끊겼다. 그 결과 기대치와 실제 성과 사이에 간극이 발생했다. 이천이십오 시즌은 분명 반등이었지만 검증의 종착지는 아니었다. 리그 정상급 외야수로 분류되기 위해서는 반복되는 성과가 필요하다. 이 지점에서 김성윤을 향한 평가가 엇갈리기 시작한다. 화려한 한 시즌과 지속적인 커리어는 다른 문제이기 때문이다. 김성윤의 커리어에서 가장 큰 변수는 언제나 부상 관리였다. 이천이십오 시즌 전반기 김성윤은 리그 최고의 타율을 기록하며 승승장구했다. 그러나 시즌 중반 찾아온 햄스트링 부상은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이탈 기간 동안 삼성 라이온즈 타선의 응집력도 함께 흔들렸다. 복귀 이후에도 이전과 같은 폭발력을 유지하기는 쉽지 않았다. 결국 규정 타석을 간신히 채우며 시즌을 마무리했다. 기록상으로는 성공적인 시즌이었지만 내구성에 대한 의문은 남았다. 케이비오 리그는 백사십사 경기 체제에서 시즌 완주 여부가 곧 신뢰도로 이어진다.
엔트리에서 빠지는 순간 팀 전력 계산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 김성윤의 경우 부상 빈도가 반복되며 이 부분이 약점으로 지적된다. 골든글러브 투표에서의 탈락 역시 이 지점과 무관하지 않다. 풀타임 시즌을 소화하지 못한 외야수는 평가에서 불리할 수밖에 없다. 결국 김성윤의 진짜 경쟁 상대는 다른 외야수가 아니라 자신의 몸 상태다. 김성윤의 허슬 플레이는 팬을 열광시키는 동시에 리스크를 동반한다. 김성윤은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스타일로 잘 알려져 있다. 전력 질주를 기본값으로 삼는 주루 플레이는 팀 분위기를 끌어올린다. 외야 수비에서도 몸을 날리는 플레이를 마다하지 않는다. 이런 장면들은 삼성 라이온즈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다. 그러나 문제는 누적되는 피로와 충돌 위험이다. 짧은 시즌이라면 장점이지만 긴 KBO리그 일정에서는 부담으로 작용한다. 실제로 무리한 동작 이후 잔부상이 반복되는 패턴이 나타났다. 체력 관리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허슬은 소모로 바뀐다. 이천이십육 시즌 김성윤에게 필요한 것은 무조건적인 투지가 아니다. 상황에 따른 완급 조절과 에너지 분배가 요구된다. 영리한 플레이는 기록을 지키고 몸을 보호하는 데서 시작된다. 허슬의 방향을 바꾸는 순간 김성윤의 경기력은 한 단계 올라설 수 있다. 이천이십육 시즌 삼성 라이온즈 외야는 치열한 경쟁 구도가 형성돼 있다. 삼성 라이온즈 외야의 중심에는 여전히 구자욱이 존재한다. 구자욱은 공격과 수비, 리더십까지 모두 갖춘 핵심 자원이다. 이 확고한 축을 기준으로 외야 자리는 유동적으로 움직인다. 김지찬을 비롯한 경쟁 자원들은 꾸준히 기회를 노리고 있다. 외야 포지션은 단 하나의 실수로도 입지가 흔들릴 수 있다. 김성윤에게 주전 자리는 자동으로 주어지지 않는다. 출전 경기 수와 컨디션 관리가 곧 경쟁력이다. 특히 풀타임 시즌을 소화하지 못할 경우 대체 자원이 즉각 투입될 수 있다. KBO 리그는 냉정한 기록의 무대다. 이름값보다 현재 컨디션이 우선된다. 김성윤이 꾸준히 엔트리에 이름을 올리기 위해서는 안정성이 필수다. 골든글러브나 개인 타이틀보다 중요한 것은 매일 그라운드에 서는 것이다. 전 경기 출전이라는 목표는 상징적 의미를 가진다. 이는 팀의 신뢰를 얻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삼성 외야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화려함보다 지속성이 필요하다. 이천이십육 시즌은 김성윤의 입지를 결정짓는 분기점이 될 가능성이 크다. 김성윤이 S급 외야수로 인정받는 조건은 단 하나다. 부상 없는 풀타임 시즌이다. 이천이십육 시즌 김성윤의 모든 평가는 이 기준에서 출발한다. 타율이 조금 내려가더라도 시즌 완주는 의미가 크다. 출전 경기 수는 곧 신뢰의 지표가 된다. KBO 리그에서 반복되는 활약은 기록보다 강한 메시지를 남긴다. 김성윤이 매일 라인업에 이름을 올린다면 평가의 방향은 바뀐다.
과대평가 논란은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다. 골든글러브 역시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결과다. 몸 상태를 관리하며 시즌을 운영하는 능력은 베테랑의 조건이다. 이 과정을 통과해야 진정한 리그 대표 외야수로 자리 잡을 수 있다. 김성윤은 이미 기술적 능력을 증명했다. 이제 남은 것은 시간과 건강이다. 이천이십육 시즌이 끝날 무렵 김성윤의 이름 앞에는 다른 수식어가 붙을 수 있다. 그 조건은 단순하지만 결코 쉽지 않다. 풀타임 시즌 완주. 그것이 S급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다. 김성윤은 가능성을 넘어 검증의 단계에 서 있다. 이천이십육 시즌은 그 답을 확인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